충청권 표심 공략을 위해 3월 29일 오후 충남 아산시 온양온천역 광장을 방문했습니다. 현장에 모인 취재진 인터뷰에서 조 대표에게 직접 이종섭 대사의 자진 사퇴와 관련해 한동훈 위원장이 직접 대통령실에 건의해서 이종섭 장관이 물러나게 된 것이라는 분석에 대해 어떻게 보고 있냐고 질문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건의를 해서 이종섭 장관이 이제 사퇴하게 되었다, 또는 뭐 그 전에 귀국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해외로 보낸 사람은 윤석열 정권이죠. 전체 야당 그리고 언론에서 모두 그걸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낸 사람들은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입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대사직을 사퇴하게 된 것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역할이 아니라 이 범죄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킨 데 대해서 분노한 국민들의 힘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맨 처음에 이종섭 장관이 호주 대사로 갔을 때 국민의힘 입장이 무엇인지 되돌아보시면 이게 누구의 역할로 오늘의 사태가 벌어진지 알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또 조 대표를 향해 일부 언론에서는 이종섭 장관이 악재를 털어낸 것이 아니냐고 분석을 하면서 여권의 상황이 좋아졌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도 함께 답했습니다.
저는 뭐 악재는 털어낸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왜냐? 이종섭 장관은 이제 호주 대사도 아니고 국방부 장관도 아닙니다. 공수처가 출국 금지를 한 피의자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본격적인 수사의 핵심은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용산 대통령실에서 누가 어떤 이유로 장관의 결재를 바꾸어서 채상병의 죽음에 대한 수사 범위를 좁히라고 지시했는가, 이 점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됩니다. 군대를 안 갔다 오셔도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보통의 시민들은 알 수 있는 게, 장관에게 지시해서 장관의 결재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대통령 더하기 몇 사람밖에 없습니다. 국방부 장관보다 윗사람은 손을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전화를 했는지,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누가 지시를 해서 무슨 말을 했는지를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추가로 조 대표는 국회에 진출하게 되면 공수처의 수사와 별도로 조국혁신당이 앞장서서 국정조사를 하겠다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CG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CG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